자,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기도하시면서 우리 채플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을 또 기도와 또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씨앗으로 뿌려지고 그리고 열매 맺는 그런 삶을 살길 원합니다. 매일매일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잘 새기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삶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서 그 뜻대로 순종해 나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5절 말씀, 제가 쉬운 성경으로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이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땅을 상속받을 것이다. 아멘. 지금도 이 러시아의 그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인해서 전쟁이 계속되고 있는데, 이 전쟁으로 인해서 지금 전 세계가 너무나 큰 고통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중국이 대만을 여전히 중국의 일부로 여기고 정치, 외교, 경제, 군사 이런 면에서 압박하고 위협하고 있는 것처럼 러시아도 우크라이나는 본래 러시아 땅의 일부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침공을 정당시하고 있는 그런 전쟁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 세계 속에 일어나고 있는 이런 제국주의적 사상과 또 정치적, 군사적 시도들은 하나님께서 금하시고 있는 일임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사도행전 17장 26절에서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으로부터 세계 모든 인류를 만들어 땅 위에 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살 시대와 지역의 경계를 정해 주셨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길목에 이 모압과 암몬이라는 그 땅을 좀 지나가야 했습니다. 그런데 신명기 2장 19절에 의하면 암몬 족속에게 가까이 이르거든 그들을 괴롭히지 말고 그들과 다투지도 말라. 암몬 족속의 땅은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롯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아무리 선민 이스라엘이었어도 정해진 기업이 있었던 겁니다. 지경이 있었던 거죠. 그러므로 역사 속의 모든 제국의 역사가 짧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러시아도 제국의 시대가 있었죠. 이 제국이, 러시아 제국의 역사도요, 200년 만에 몰락했어요. 그 이후에 20세기 현대판 제국주의라고 할 수 있는 소비에트 사회주의 공화국 역시 70년 만에 해체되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러시아는 여전히 그 야망을 버리지 않고 끔찍한 전쟁을 일으켜서 무고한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앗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통해 볼 때 그 인간의 욕망은요, 오래가지 못합니다. 마태복음 5장 5절 말씀에서 마음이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땅을 상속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무력을 앞세워서 약자를 공격하는 그 질서를 깨트리는 그런 폭력적인 사람들이 땅을 차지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이런 시도들은요, 오래가지 못할 거예요. 도리어 마음이 온유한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이 땅을 상속받을 것이다, 땅을 차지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37편 11절 말씀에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넓은 영토, 가장 강대한 왕국을 건설했던 때가 언제냐면 다윗과 솔로몬 때였습니다. 이 왕국의 기초를 놓은 이 다윗은 참 온유한 자였습니다. 다윗이 젊은 시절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 사울 왕이 그를 죽이려고 여러 차례 시도할 때 그는 폭력으로 저항하지 않았어요. 몇 차례 왕을 죽일 기회가 있었지만 그 역시도 하나님께 맡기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던 거죠. 하나님께서는 온유한 다윗에게 그 나라를 맡기셨고 다윗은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강력한, 가장 강대한 그런 왕국을 건설했던 겁니다. 자, 그러므로 시편 37편 7절에서 잠잠히 인내하면서 여호와를 기다리십시오. 악한 자들이 잘 산다고 해서 속상해하거나 그들의 악한 계획들이 이루어진다 해서 좌절하지 마십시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시편 37편 8절에서는 노여워하거나 화를 터뜨리지 마십시오. 속상해하지 마십시오. 자신에게 해로울 뿐입니다 라고도 말씀하고 있어요. 이 강아지를 훈련하는 TV 프로그램을 보니까 심하게 짖거나 또 사람을 물기도 하는 이 강아지들 중에 상당수는요, 무서워서 그런다는 거예요. 자기가 겁이 너무 많아가지고 무섭기 때문에 자신을 보호하려고 사납게 짖거나 또 다른 강아지와 사람을 공격하는 그런 경향이 있었던 거죠. 이 무서우니까 더 짖고 더 사납고 더 공격적인 거예요. 사람의 비유에서 죄송합니다만 사람들 중에도요, 괜히 큰 소리치고 상황을 불평하고 다른 사람 원망하는 사람들 대부분은요, 겁이 많은 사람들이에요. 불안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정서적 안정도가 높은 사람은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침착하게 문제 해결할 방법들을 찾아 나가거든요. 그런 거랑 좀 많이 대조적이죠. 사람이 불안한 이유는요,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는 구석이 있는 사람은요, 불안할 이유도 없는 거예요.
온유함의 반대는 쉽게 화를 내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쉽게 화를 내는 사람은요, 자신의 감정조차도 조절하지 못하는 거고, 여러분 그런 사람들은요, 성경에 의하면 그런 사람들은 복을 얻지 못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준비된 복도 놓쳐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충만한 사람들은요, 온유하거든요. 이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를 갖고 있기 때문에 불안하지 않은 거예요. 좌절하지 않는 거예요. 온유한 마음으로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온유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땅을 기업으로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찬양 한 곡 같이 드리겠습니다. 자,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오늘 찬양 같이 드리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 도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소망이 저에게서 나는 도다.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나의 구원 나의 영광 하나님께 있으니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 되시네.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아멘. 자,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을 불안케 할 만한 여러 가지 상황들, 환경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믿음으로 철저하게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 가지 일들로 불안하고 또 걱정될 만한 일들이 있어서 또 그 마음의 감정을 조절하지 못해서 화를 내고 또 참지 못하고 그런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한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날마다 하나님을 철저히 신뢰함으로 믿음의 온유함을 가지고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 때에도 하나님, 내 마음속에 하나님 괜한 일로 화를 내거나 또 걱정하거나 불안하거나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환경 속에서도 믿음으로 온유함을 잃지 아니하고 그렇게 주님 신뢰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나와 동행하시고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뒤편에 나오는 오늘의 묵상 보시면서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요. 짧게라도 뜨겁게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주님과 동행하시는 오늘 복된 하루 되시고 내일 우리 굿모닝 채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충만한 사람은 온유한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좌절하거나 불안해하지 않는 것입니다. 나는 혹시 자주 그리고 쉽게 화를 내는 편입니까? 나는 어떤 상황 속에서 믿음 안에서의 온유함이 필요하겠습니까?